속밭 대피소에 온 이유는 바로바로 두구두구 라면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에너지바. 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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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사실 라면은 사실 엄마들이 잘 못 먹게 하잖아요. 근데 속밭대피소에 열심히 걸어오면 이렇게 라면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이거 완전 이제는 손 빠지네. 그래, 됐어요. 이만큼만 하면 돼요. 에너지바로. <laughs> 안녕하세요. 한라산 쉼터에까지 올라왔는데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자, 챙겨온 간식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자, 사, 간식. 일단 라면, 그리고 뭐 에너지 바 아니면 이런 민트 초코볼, 아니면 레드양, 레드양까지. 네, 이제 비상식량을.
선크림도 없고 돈도 없고 <laughs> 그 대신 간식은 있다. 얼마나 행복하냐. 어? 아이라. 간식은 있어. 내 라면이 되려나?
어때요? 여기 있으니까.
엄마는 스무 살에 여기서 누워서 잔 것 같아. 피곤해서.
여기서? 왜?
등산 하나도 없었고 그때는 이렇게 단속도 안 했거든. 근데 날씨는 좋았지, 여름에.
음.
여름에.
이걸로 한번 채워보세요.
이거 뭐예요?
박한 맛.
음, 불량식품 맛이야. 아니, 쓰레기는 잘 모아놔.
음.
아빠가 안 가는 대신 이런저런 간식을 많이 사줬구나. 응? 어, 야, 이상하다, 그만. 아니, 따뜻한 물 좀 먹어봐. 그 여기서, 여기서 잤던 기억이 난다. 우리 그때 한 다섯 명이 가는데, 그때 엄마는 등산 하나도 없었고,
음.
운동화 신고 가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또 내려올 때 막 비가 오는 거야.
음.
그리고 미끄러져가지고 막 울면서 내려왔어, 스무 살에. 스무 살에 친구들하고 처음으로 이제 제주도에 놀러 온 거지. 그리고 서른 살에 십 년 후에 애들이 다 커가지고, 좀 컸지. 십 년 후에 다시 모였어, 그 멤버가. 그리고 그래서 다시 산에 오른 거야.
음.
서른 살에. 그때 엄마는 엄청 준비를 했지.
음.
왜냐면 등산은 장비빨이거든. 그 등산화, 그리고 등산복, 등산, 등산 잠바 입고 올라가서 일 등으로 올라갔다가 일 등으로 내려왔잖아. 무슨 얘기 하려고, 하려고 하는지 알아?
어.
어?
아, 준비를 잘해야 한다.
어. 자, 일 번. 마인드맵을 그려주지 않아?
<laughs> 한라산 등산 일 번 준비를 잘해야 돼.
한라산 등산 하면 일 번.
일 번 준비를 못하면 이제 망, 망신으로 가는 거야.
어. 시간, <laughs> 시간 낭비가 되는 건데, 일 번 제일 준비해야 될 것은 신발하고
그 옷이랑 아이젠.
아이젠. 옷은 어떻게 입어야 되지?
옷은 좀 간편하게 입어야 돼.
어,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벗을 수 있게 여러 겹을 입어야 되는 거잖아.
아니면 음, 음,
엄마 안 먹을래. 그리고,
음.
그리고 우리가 제일 시간 낭비 많이 했던 게 뭐였더라?
음식?
아니지. 아침에 시간 낭비 제일 많이 한 거. 주차잖아, 주차.
엄마 주차.
주차의 정보가 없었지. 정보가 없으니까 시간 낭비를 했지. 자, 그럼 주차는 어떻게 해야 되나? 누가 태워다 주던가.
택시를 부르던가.
아니면 어디서 주차해?
국제 대안학교.
어, 대안학교 아니고 국제학교야.
국제.
국제학교 주차장 환승센터에서 주차를 하고 찾길을 건너서 버스 몇 번이었지?
음, 생각이 안 나네.
이백팔십일 번. 버스 타고,
가는 거지.
어, 그리고 이 센터에서 먹을 수 있는 간식이 또 중요하지.
라면, 에너지바 되게 중요해요.
라면에, 라면에, 라면의 행복이지.
바.
라면의 행복. 어떤 거 드실라고?
익은 거 같은데?
응. 어떤 거 먹을 거야? 육개장 먹을 거야? 튀김우동 먹을 거야?
같이 나눠 먹자.
그러자.
오,
참 맛있었어요.
잘 익어졌다. 꼬들꼬들하게. 국물 맛있어, 엄마?
음, 맛있지?
제 위에 뚜껑을 다 빼.
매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맵다.
이게 맵다고? 엄마, 엄마 튀김우동 먹잖아.
음,
나도 한 입만.
음, 고수만.
나도 한 입만요. 나도 튀김우동 좋아해서.
안 익었어. 더, 익어서 더 뜨거운 물이 필요해.
이거는데?
자, 육개장. 평소 집에서 먹지도 않는 라면을 여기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육개장.
아, 열심히 일하면 이 라면을 먹을 수 있습니다.
육개장, 육개장. 이랬냐, 너? 어, 걸어왔지.
응.
육개장 훨씬 맛있다.
드세요, 드세요.
어, 진짜 맛있네. 운동 후에 먹는 이 맛. 아무도 부럽지 않아. 라면을 먹을 수 있어. 오, <laughs> 뜨거운 국물 라면이 최고입니다.
응.
뭐가 먹었는데 맛있는 거야?
뭐야?
뭐가 맛있어? 맛있다고 들렸잖아. 라면만큼 맛있는 건 없을걸? 응?
아, 진짜 다른 사람 얘기 엿들고.
다른 사람 얘기 들어.
보온병 두 개가 들고 왔는데.
남지 않아?
딱 맞아.
딱 맞아. 엄마 바꿔서 먹자.
성능이, 성능이 저게 더 좋다. 저게 도리가 준 건데.
아, 저 빨간 거?
응. 도리가 준 거 같은데. 튀김우동 맛있어? 라면이 진리구만.
응. 그래.
그냥 육개장이 훨씬 더 맛있어.
육개장 샀어야지.
이거 라면 누가 사왔어?
내가.
응? 똑같은 걸로 사왔어야지.
아니, 나도 똑같은 걸로 사려고 했는데 아빠가 육개장을 사왔어. 육개장이랑 튀김옷을 사왔어.
라면을 먹으니까 이때까지 걸어온 길이 어떻습니까? 응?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면 먹는 게 영광까지?
저도 이제 육개장. 육개장 안 매워서 맛있어요.
응. 육개장이 매워. 튀김우동은 조금만 국물이 뜨거우면 좋았을 거. 라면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라면이 이렇게 맛있는 거는 운동 후에 먹으니까 맛, 짜릿한 맛이네. 정말. 우리 티비가, <laughs> 야, 요즘 딱 봐. 우리 티비가 먹방이 아닌데. 교육인데, 우리 티비는.
아, 이거 젓가락 가져가세요. 무슨 교육이야.
아유리의, 아유리 선생님 댁이잖아. 어? 그래서 한라산에서 일 번을 꼽자면,
라면.
음, 음, 일 번 라면입니다. 음.
우리가 제일 행복하다. 라면 먹는 사람이 없어. 정보가 없었나 봐. 어허. 혼-, 혼자 등산한 사람들도 많네. 날씬하다. 어? 뚱뚱한 사람은 없다.
자, 이거 다 먹으세요, 상인님.
왜요? 근데 그, 이게 많이 남아서 그렇죠, 지금. 머리 쓰는 거죠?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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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허. 시청자들을 위해서 조금만 더. 음, 좀 위로. 아, 어, 근데 이거 먹으니까 좀 풀어지는 것 같아, 긴장해.
그러니까요.
응? 올라갈 수 있을까요? 사라오름까지?
배 어떡해요, 배.
여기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누군가는 <clears throat> 이고지고 내려와야 되잖아요. 우리 쓰레기는 우리가 버려야 되겠다. 하늘 봐라, 하늘. 오늘 날씨가 되게 어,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천, 천 미터 올라가니까 날씨가 달라지네요.
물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완전 좋아요. 클리어.
클리어? 어, 클리어군요.
저 국물만요. 튀김 우동은 면이 빨개서 전 좋아하고요. 우동을 좋아해서. 얘는 국물이 되게 진해요.
이물통 다 썼고, 그래도 작은 거 가져가야 되나 했는데 큰 걸로 이렇게 보온병 두 병 정도는 괜찮네요. 맛없는 빵을 왜 갖고 왔어? 아, 물이 이제 부족해. 아, 물 그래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물을 아껴야 돼. 물이 없다. 어, 뭐 눈을 녹여 먹어야 되나? 어? 그냥 물 아껴 먹어야 돼. 물이 없습니다.
이거 국물 어떻게 해요? 이거 두 개 국물.
국물은 화장실 변기 버리면 되고, 저기 화장실 있으니까.
에너지바 시식. 아,
저기 안에 물, 친절하게 물은 없겠지? 저 안에.
아 없어요, 없어. 친절하게 물 없어.
아, 이제 물을 아껴 먹어야 돼. 아, 이거 물 먹고 싶을 때 레드양.
<laughs> 아, 이거 좀 까주세요.
레드양 있습니다. 너 이거 다 안 먹었잖아. 이것저것 다 까게? 응, 됐어, 됐어.
음, 알겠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꾸이꾸이는 한라산에는 어떤 맛인지 한번 봐야 되겠네.
해보세요.
아, 바스락 소리 진짜 꾸이꾸이랑 한라산 다시 올라가고 싶네요. 아, 한라산 다시 올라가야겠다. 라면 먹으러. <laughs>
아, 역시 내가 사랑하는 꾸이꾸이는 한라산, 한라산에 있어서는 최고의 맛이네요.
제가 사랑하는 에너지바입니다. <laughs>
저도 사실 꾸이꾸이 되게 좋아합니다.
어, 젊은 오빠들도 많고. 살찐 사람들은 한 명도 없다. 이게 좀 차별성 언어인가? 근데 실제로 그래. 슬림한 사람들만 많이 정상에 있어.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 근데 아빠가 그래서 산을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응?
그래서 아빠가 산을 싫어하는 거 아니냐고. 음, 사라봉을 목표로 걸어가야 될 것 같아.
뭐야?
응?
살아, 오름, 갈, 꿈도 꾸지 마세요!
백목담은 다음에 새벽 여섯 시에 올라와야 될 것 같아. 그러지 않고는 못 본다고 그 아까 그 아저씨가 그랬잖아. 한라산 정상을 앞두고 먹는 라면이 최고의 맛입니다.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어. 다 먹은 거 아니었어? 와, 뛰어내려오는 사람도 있네. 분명히 말랐을 거야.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말랐어.
라면 국물 한 번 더 후루룩.
말랐고 가벼워. 가벼우니까 뛰어다니지.
엄마 뚱뚱해?
<coughs> 엄마는 과체중.
나는?
아이는 약간 위험해.
위험해.
어, 너무 라면을 많이 먹었어. 젊은 오빠들 떼거지로 내려오시네. 백록담 보셨을까? 어? 라면 드신다. 라면.
아,
라면 드시는 분. 라면 드시는 분 발견. 우리만 먹는 게 아니었어.
음, 짭짤하네.
라면 국물은 <clears throat> 변기, 양변기에 버리고 쓰레기는 가져가자. <clears throat> 물은 <coughs> 엄청 조금 남았다라는.
눈 녹여 먹어. 눈 깨끗하지요?
어, 여기 할아버지도 계시네.
근데 저분은 라면이 조그마네. 우리는 많이 먹었네. 우리는 자라나는 청소년이 있으니까. 아유라, 집에서도 안 먹는 초코바를 다 먹었어요.
어쩌라고.
그게 등산의 힘인가? 어? 배불러?
아.
아직 안 배불러? 다음에는 큰 쓰레기 봉지를 하나 가지고 가서 내려오면서, 내려가면서 쓰레기를 주워야 되겠어.
응. 막 쓰레기가 있다가 특히 마스크가 많았어요.
어, 마스크 많이 버렸어요. 물병 그런 거를 내려가면서 올라가면서 가지고 오기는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쓰레기를 담아서 내려오자.
힘들.
자연이 이렇게 아름다움을 주는데 우리도 도와줘야지. 마스크는 한라산은 천 마스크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리도 천 마스크 해. 그 마스크 썩으려면 시간 엄청 걸려. 비상식량으로 우리는 초콜릿 하나만 꺼내놓을까? 음. 내려가면서 여기 또 다시 내려와서 쉬었다 막 가야 될 거 아니야. 다 먹어버리면. 응? 너 그 엠앤엠즈 어디냐? 엠앤엠즈를 입에 털면서 <laughs> 털어넣으면서 가든가. 응? 아, 이제 우리 사라봉까지 오늘 백육단 못 갑니다. 열두 시에 그 진달래 대피소까지 가야 돼가지고 사라봉까지 목표로 한번 가볼까요?
이건 다 정리하고.
네, 깨끗하게 정리하고 쓰레기도.
자, 안녕. 그 정리하는 도중입니다. 여러분, 이제 공부할 시간입니다. 자, 한라산. 한라산은 몇 미터 될까요?
너 알아?
맞힌 사, 어, 나 알아.
오.
맞힌 사람에게는 저의 사랑을 드릴게요.
오!
<laughs>
진짜.
몇 천, 몇 천이에요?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럼 되는 거야?
몇 천, 몇 천밖에 없어요. 몇 천, 몇 천, 몇 천. 이거 다시 가방에.
라면, 라면을 먹기 위해 올라왔다.
아, 아, 몸이 무겁다.
이거 옷부터 넣자.
몸이 무겁다.
음, 먹어서 긴장이 풀어지니까.
멧돼지가 온 것 같아.
응? 뭐 어때? 멧돼지 조심하라고 그러더라.
멧돼지야, 나와봐!
자, 자, 여기.
<clears throat>
전 멧돼지가 나오면 어떡?
알았어, 쓰레기 두 개 가져가서
오.
버려, 얼른. 물에 또, 또 뭐 먹으려고 그래? 쓰레기 변기에다 버리고 와.
내가?
네가 해야지, 그러면.
<laughs> 이거 이것 좀 보내줘.
어.
이 초콜릿은 이쪽에 넣을게요.
같이 가자. 응, 같이 가자.
자, 여러분들 같이 데려가 드릴게요.
아니, 얘 놔둬, 이제.
<laughs>
정리해야 되니까.
아니, 엄마. 어, 힘들어.
응.
가자, 가자, 가자. 내가 갔다 올게.
이거 한번 헹구고 가방 안에 넣으려고.
응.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한판항 날씨가
찍지 마세요. 무서워요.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뭐 땀 흘러. <laughs> 춥냐?
안 추워. 그냥 춤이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나, 내 바지를 왜 닦아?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그럼 누구 바지에 닦냐? 출동할까?
나.
야, 그 너 이런 거 먹지 마. 물 없어, 우리 이제. 우리는 캐시도 없고, 물도 없고, 차도 십 킬로미터 미 떨어진 데 있고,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지갑은 한라산 가는데 왕
아빠가
아, 아빠가 있군요.
필수용품이라고요.
출동합니다. 사라오름까지.
아, 그냥 내려가면 안 돼요?
아, 지금 내려갈까요?
네.
그 사라오름 찍어야지요. 좀 올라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내려와요, 그러면.
아니, 근데 그냥 내려.
어? 어, 올라가 보고 또, 어? 아니다 싶으면 내려.
내려갈 길도 먼데.
아니, 내려갈 길도 먼데.
흑흑.
아니, 그래도 한번 올라가 봐야지. 뭐가 있는지 잠깐 올라가 봐야죠.
아,
출동.
뭐가 있긴 눈밖에 없다고.
아, 우리가 진달래를 가려고 했는데, 그, 대, 가려고 했는데, 엄마가 진달래 대피소 가면 환경이 그냥 확 펼쳐질 거라고 했지만, 그 할아버지들, 할아버지들이 오면서, 아, 그건 아니다.
진달래 대피소.
그렇게 펼쳐지지 않는다. 해서 어떻게 했나요?
그래서 백합니다.
백, 백.
Back, back, back.
백합니다.
음.
어때요, 마음이?
마음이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내려갑시다.
다음에는 백록담까지 가봐요.
다음에는 관음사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관음사?
관음사, 어, 관음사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아, 할아버지들이 그,
우리는 오늘, 아이를 앞으로 가, 아, 비켜드리죠. 먼저 내려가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음, 많이 내려오네.
평판당 한 팔구백 시작하나?
음, 갑시다.
자, 죄송해요. 강하게 있어서 미끄럽네요, 좀.
막대기 앞에 잘 컨,
나 함정 잠깐 엄마 끄요. 어? 나 함정 좀 촬영해. 됩니다. 아쉽죠, 많이. 백록담까지 못 가고. 근데 어머, 늦게 일어나셨잖아요.
네, 예약을 열 시로 했습니다. 다음엔 예약을 여섯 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관음사에.
네.
자, 오늘은 어디까지 올라왔죠? 속밭 대피소.
속밭 대피소 같이 올라온 게 우리의 한, 한테 라면.
그리고 뭘 먹었다? 오늘은 한라산에서 라면 먹은 이야기입니다.
다음엔 백록담 가서 물도 보고 그런 것도 관음사로 올라가가지고 그런 것도 봐- 봅시다.
관음사로 걸어 올라가야 돼.
많이 아쉬워요?
괜찮습니다.
네. <laughs> 괜찮은 것 같고. 아, 그리고 집에는 어떻게 갈 거예요?
집에는 일단 내려가서 생각해 봅시다.
네, 그럼 내려가겠습니다. 안녕.
푹 빠진다. 자, 일단은 이름은 남기고 갑니다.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아이리는 여기, 여기까지 왔다라고.
아유, 도와줘.
어, 잘해봐. 옳지.
아, 아쉽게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자, 아라 내려가요.
네. 내려갈 때 기분은 어떤가요?
내려갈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왜 조심해야 되죠?
미끄러질 수가 있고 다리에 무리가 더 가기 때문이죠.
네. 근데 우린 집은 어떻게 갈 거나? 딴, 딴, 딴.
집은 내려가서 생각해봅시다.
<laughs>
히치하이킹을 한번 해보던가.
네. 히치하이킹이 뭐죠?
어, 지나가는 차에게 붙잡, 붙잡아서 주차장까지 태워달라는 거죠.
될까요?
될까요?
될까요? <laughs> 왜 이렇게 슬퍼 보이세요?
아니에요. 안 슬픕니다. 빨리 가서 우리 아이를 공부시킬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뭐야.